자, 영세율 적용에 대해서 좀 알아야 될 것 같아요. 영세율 적용이 뭐죠? 영세율이라는 건 저희가 부가가치세액을 납부하지 않는다라는 걸 영세율이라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소비주구 과세 원칙에 따라서 그 나라에서 소비되지 않는 제품에는 부가세를 부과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영세율 적용이라고 얘기하는 거죠. 내가 수출 물품에는 부가가치세 영세율을 적용한다라고 이렇게 테마에 적어놨습니다. 그리고 나서 구매 확인서라는 얘기가 있고요. 그럼 구매 확인서 발급 절차에 대해서 제가 내용을 해놨고, 그 다음에 구매 확인서 발급 혜택에 대해서 내용을 적어놨습니다. 그러면 수출 물품에는 부가가치세를 납부하지 않는다. 예, 맞습니다. 그것 때문에 지금 설명드리는 거예요. 구매 확인서라는 건 공급한 제품이 수출 물품의 원료로 사용되었거나 아니면 수출할 물품인 경우를 확인해주는 서류입니다. 구매확인서 통합정보 서비스를 통해서 전자적으로 발급되고요. 간접 수출로서 수출 실적을 인정받을 수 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가령 예를 들어서 A라는 수출자가 있고요. B라는 제조자가 있습니다. 이 제조자는 수출자한테 완제품을 공급하기도 하고요. 때로는 반제품을 공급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A라는 수출자는 B라는 업체의 물품을 받아서 완제품을 받아서 수출에 사용하기도 하고, 반제품을 받아서 그 반제품을 A라는 제조공장에서 완제품을 만들어서 수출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 B는 직접적인 수출의 당사자가 아니에요. 서류상으로 보면 A가 수출자입니다. 그죠? 그러다 보니 이 B라는 사람은 아무런 혜택이 없는 거예요. 겉으로만 보면. 근데 실질적으로 이 사람은 수출을 하고 있죠, 지금. 물론 직접적으로 면장상의 수출자는 아니에요. 그렇지만 거래상으로 볼 때 이 사람은 수출을 하고 있단 말이죠. 그런 사람, 이 사람의 그러면 수출 실적을 인정해줘야 된다. 그 수출 실적을 인정해주기 위해서 나온 제도가 구매 확인서 제도입니다. 물론 구매 확인서 외에 내국신용장이라는 것도 존재합니다. 내국신용장이라는 건 아까 신용장 거래를 국내로 가지고 왔을 때의 거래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수출자, 수입자가 아닌 구매자와 판매자가 되겠죠. 구매자가 판매자에게 발행해주는 신용장이 내국 신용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내국 신용장의 발행 근거는 뭐가 있을까요? 네, 수출 계약이나 수출 계약서 뭐 이런 정보들이 필요하고요. 이것도 구매 확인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이 수출에 공항에 위해서 사용한다라는 걸 증명하는 서류가 있어야 되는데 발급 절차를 한번 볼게요. 구매 확인서 발급 절차는, 자, 저는 구매 확인서 발급해주는 사이트인 KT넷 운영 서버를 기준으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구매 확인서를 발급해주는 건 KT넷이나 아니면 외국환 은행인데, 자, 여기에서 이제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면 구매자, 직접 수출하는 기업이죠. 직접 수출하는 기업이 구매 확인서 발급 신청을 합니다. 그리고 공급자가 구매 확인서 작성을 해요. 그리고 나면 수출 정보 입력을 하죠. 그럼 이쪽으로 구매 확인서가 이렇게 발급되는 시스템입니다. 그러니까 먼저 공급자, 내가 간접 수출하는 사람이 구매 확인서를 직접 수출 기업에 발급을 요청을 하게 되면 구매자가 발급 신청을 하고 최종적으로 작성은 공급자가 하지만 납품한 제품에 대해서 작성을 하게 되죠. 이거는 인보이스의 description이랑 비슷합니다. 구매 확인서 작성하는 건 HS 코드, 물품 명세 등등등 이 거래 내역에 대해서 작성을 합니다. 그리고 나면 간접 수출 실적으로 증명이 되어서 공급자한테 구매 확인서가 발행이 됩니다. 그럼 구매 확인서를 발행을 했을 때 어떠한 이점이 있느냐, 그 부분을 저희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요. 이게 뭐 아무런 혜택도 없고 귀찮기만 하고 힘든 게 있어서 난 안 할래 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구매 확인서를 발행을 함으로 해서 이점이 있어요. 자, 영세율입니다. 영세율. 부가세 부자재 매출에 대한 부가세 영세율을 적용하죠. 관세 환급이라는 것도 있고요. 나머지 부분은 뭐 무역금융, 예, 간접 수출 실적에 잡히기 때문에 무역금융 혜택이 있고요. 수출 관련 보정에서도 사용할 수 있고요. 뭐 포상도 있을 수 있고 어느 특정한 마케팅 지원 비용에 할 수도 있습니다. 요즘 같은 경우에 보면 중소기업이나 관세청, 뭐 산자부 등에서 수출 바우처 사업을 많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수출 바우처 사업에 보면 이제 해외 무역 거래를 촉진시키기 위해서 정부가 일정 비율을 부담하고 민간 기업이 일정 비율을 부담해서 보통 뭐 7대3 이런 식으로 부담을 하기도 합니다. 뭐 9대1이 되는 것도 있어요. 100이라면 정부가 70원을 부담하고 민간기업인 제가 30을 부담해서 수출 바우처의 금액을 가지고 제가 무역에 필요한 금액으로 대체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건 이제 수출 운송 비용에도 쓸 수도 있고요. 보험료, 아니면 홈페이지 제약 비용, 언어 번역, 아니면 FTA 컨설팅 이런 비용으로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수출에 대한 제가 어느 정도 1년간 간접 수출 실적이 이 정도 있습니다라고 했을 때와 제가 수출 실적이 아무것도 없을 때와는 좀 다를 수 있어요. 신청한다고 100% 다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어느 정도 수출 지원을 받을 수 있는 역량을 갖고 있다는 걸 증명하면 보다 큰 금액, 혜택 금액이 다 달라요. 뭐 얼마 금액 이상, 얼마 금액 이하 혜택 금액이 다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제가 실적을 갖고 있을 때 도움이 많이 돼요. 관세환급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약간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이 부분은 제가 뒷단원의 관세환급 부분에서도 설명을 드리겠지만 여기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 관세환급은 저희가 수출자가 환급을 받을 수도 있고요. 제조자가 환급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신고를 할 때 선택을 하는 거예요. 신고할 때 만약에 예를 들어서 제가 B라는 업체가 완제품을 수출자한테 보내서 수출자가 수출을 하게 되면 수출자는 A지만 제조자는 B예요. 그러면 B가 중소기업이면서 공장등록증을 가지고 있고 중소기업 확인서를 발행이 가능하다면 이 제조자는 이 수출 물품에 대해서 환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관세 환급을. 관세 환급은 크게 뭐 개별 환급, 간이정액 환급이 있는데 그 부분은 뒤에 가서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환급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 때문에 관세 환급이라는 걸 제가 여기에 작성해 놨습니다.